소리가 너무 커. 한 번 하고 나면 소리가 괜찮아져. 이거 봐. 아, 이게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. 클락션이 안 울려요. 원래 한 삼십 킬로미터인가 사십 킬로미터인가 지나고 난 다음에 달리고 있으면 이게 잠기거든요. 문이 자동으로 잠기는데 언젠가부터 안 잠기는 거예요. 어제 오늘부터 안 잠기는 것 같아요. 갑자기. 아무리 눌러도 클락션이 안 됩니다. 경적이 안 울려요. <laughs> 죽겠네 진짜. 아, 진짜 이거 완전 에러네. 클락션이 안 울리니까 이렇게 불편한 줄 몰랐네요. 되게 웃기는 건 앱으로 들어가가지고 컨트롤 안에 들어가면 경적 누르는 버튼이 있어요. 폰에서 이렇게 제어를 할 때는 경적이 울립니다. 근데 물리적으로 지금 어, 스티어링 휠에 붙어있는 경적이 안 울리는 거죠. 당황스럽네요. 이렇게까지 달렸는데 아직도 안 잠겨요. 도대체 이거, 이거 옵션도 없던데 보니까. 원래 여기 보면은 도어 및 잠금 옵션이 있어서 혹시나 여기 들어가면 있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어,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